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들으시면 굉장히 반가운 그런 추억의 가요이지요. 이재성님의 그집앞이라는 음악에 맞춰서 동작해 볼 건데요. 그 리믹스 시켜서 더욱더 경쾌하고 신나는 댄스 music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음악을 듣고 너무너무 신나서요. 한번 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재밌게 배우고 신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네, 1동작입니다. 자, 이 오른발을 side rock recover 하시고 크로스 차차 하세요. 크로스 차, 차를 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왼발을 side rock recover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크로스 차차, 크로스 차, 차를. 요거까지가 1동작입니다. 자, 카운트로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앞모습으로 1, 2, 3 and 4, 5, 6, 7 and 8. 상체도 같이 제가 지금 트위스트하면서 움직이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쪽 vine 하시고 왼쪽 vine 가시다가 90도 왼쪽으로 quarter turn 하실 겁니다. 옆에, 뒤에, 옆에 터치. 또 왼쪽, 옆에, 뒤에 90도 왼쪽 돌아서 앞에 놓고 터치. 네. 자, 카운트로 1, 2, 3, 4, 5, 6, 7, 8입니다. 네. 자, 그러면 1, 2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side rock recover 하시면서 몸의 상체를 이렇게 트위스트해서 돌려주세요. 크로스 차, 차. 또 side rock recover, 크로스 차, 차. 그 다음에 옆에, 뒤에, 옆에, 터치, 옆에, 뒤에 90도 돌아서 앞에 놓고 터치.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을 제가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오른발을 옆으로 사이드로 아웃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 발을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밀면서 아웃하시고 또 왼발을 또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밀면서 사이드로 아웃하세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이 오른발부터 triple step 오, 왼, 오를 하세요. 네. 그 다음에 또 왼발을 또 아웃하시고 또 아웃하세요. 이렇게. 그러신 다음에 왼발부터 했으니까 이번에는 triple step을 왼, 오, 왼 할 거예요. 왼, 오, 왼. 네. 자, 한 번 더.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자, 제가 앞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옆으로 아웃 하실 때 이 발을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밀면서 1, 2, 5, and 5. 왼발부터 5, 6. 이번에는 왼발부터 왼, 5, 왼입니다. 네, 그래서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이 오른발을 뒤로 back하세요. 그래서 몸의 체중을 완전히 오른발에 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왼발을 앞에서 터치하세요. 네, 그런 다음에 터치한 왼발을 앞으로 스텝 놓고, 그래서 한 박자를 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뒤에 들려있는 오른발을 오른발, 왼발 두 번 walk을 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으시면서 sway, 오른쪽 sway, 왼쪽 sway를 하는 것까지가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옆모습으로 이 오른발을 one 하시면서 몸이 어차피 지금 이렇게 지금 몸의 체중이 오른발에 가 있을 테니까 몸이 이렇게 뒤집어질 거예요. 그러니까는 one 하시면서 뒤를 보세요. 뒤를 보시면서 이 손을 finger snap 이렇게 해서 탁 튀긴 다음에 그 다음에 1, 2, 2에 지금 왼발을 앞으로 찍어요. 그런 다음에 3에 앞에 놓고 한 박자를 쉬어요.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두 번을 걷고 그 다음에 sway, sway를 하시는 겁니다. 네, 자, 네 번째 동작 1, 2, 2에 같이 finger snap. 그래서 1, 2, 3, 4, 5, 6, 7, 8입니다. 자, 뒷모습으로 1, 2 하면서 2 하면서 1 하시면서 몸이 뒤로 돌아가면서 1, 2, 3, 4, 5, 6, 7, 8입니다. 네, 그러면 3동작과 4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out, out, O and O. 왼발 out, out, 왼, O, 왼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뒤로 스텝 놓고 몸을 뒤로 제끼면서 이 왼발을 터치하시면서 finger snap. 그 다음에 이 왼발을 앞으로 스텝 놓고 한 박자를 쉬어요. Walk, walk. 두 번을 걸으시고 sway, sway를 하시는 겁니다. 네. 자, 카운트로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입니다. 네. 자, 그러면 1동작부터 4동작까지를 이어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side rock, recover, cross cha-cha, side rock, recover, cross cha-cha. Vine, 옆에 뒤에 옆에 터치, 옆에 뒤에 돌아서 터치. 오른발부터 out, out, O and O. 왼발 out, out, 왼 O 왼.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뒤로 스텝 놓고 왼발 터치하시면서 finger snap 하시고, 그 다음에 왼발을 앞에 스텝 놓고 한 박자 쉬어요. 그 다음에 walk, walk 하시고 오른쪽 sway, 왼쪽 sway를 하시는 겁니다. 네, 카운트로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할 때, 자, 1 할 때, 1 해서 이 손목을 돌려서 1, 2, 3, 4, 5, 6, 7, 8입니다. 네, 자, 두 번째 wall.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입니다. 세 번째 wall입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입니다. 네 번째 wall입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입니다. 네, 여기서는 restart도 없고 tag도 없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디테일과 약간의 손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선택사항이시니까 손 동작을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안 하실 분들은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손과 발을 동시에 같이 사용하는 것이 더 좋고 보기에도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은 선택사항이니까 어떤 때는 하시고 어떤 때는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자, 3동작에서요. 자, out, out, 오웨노, out, out, 웨노, 웬을 하실 때 손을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오른발이죠. 자, 여기서부터 안에서부터 말아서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뻗는 거예요. 그래서 out, out, 오에노, out, out, 웨노, 웬입니다. 자, 뒷모습으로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감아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네 번째 동작을 하실 때, 자, 1, 2 하실 때 뒤에다가 back 놓고 그다음에 왼발을 터치하실 때, 자, 이 손을, 이 오른손을 여기서부터, 자, 이렇게 해서 아래부터 위로 돌려요. 그래서 1, 2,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2 할 때 얘를 이 왼발을 찍을 때 함께 finger snap 하세요. 그래서 1, 2, 네, 그다음에 3, 4, 5, 6, 7, 8이잖아요. 자, 5, 6, 7, 7 할 때 1, 2, 3, 4, 5, 6, 그 다음에 sway, sway잖아요. 이때 손을 약간 좀 배에다가 살짝 짚어서 부드럽게 sway, sway를 하실 때 그냥 몸을 이렇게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 어깨를, 자, 오른쪽으로 sway를 오른쪽으로 구부리실 때는 이 왼쪽 어깨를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내미세요. 이렇게. 네, 돌리고 그 다음에 또 왼쪽 sway를 할 때는 이 오른쪽 어깨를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돌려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으로 sway를 하기 때문에 왼쪽 어깨를 뒤에서부터 앞으로 돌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돌려. 그래서 이 손을 여기쯤에다가, 이 배쯤에다가 두고 sway, sway 이렇게. 그러면은 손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어깨를 돌릴 때마다 이렇게 아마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sway, sway. 그래서 어깨를 돌려서 돌려서 하신 다음에 일 동작이 이어지잖아요. 그러면은 sway, sway, 1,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sway, sway를 세 번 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일 동작이 1, 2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꺾어지기 때문에 오른쪽 sway, 왼쪽 sway, 1, 2, 3, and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네 번째 동작과 일 동작을 다시 이어보면 1, 2, 3, 4, 5, 6, 7, 8, 1, 2, 3, and 4가 돼요. 그래서 이때 Sway sway를 하실 때 어깨를 뒤서부터 앞으로 돌려. 그 다음에 1, 2, 3 and 4 이렇게 이어지면은 굉장히 좀 포인트가 되면서 부드럽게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그 3동작에서 1, 2, 3 and 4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가끔씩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때는 넣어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강조한 점은 여기서 3동작에서 1, 2, 3 and 4, 5, 6, 7, 8 하실 때도 약간 1을 하실 때 약간 몸을 약간 띄우세요. 그래서 1 해서 1, 2, 3 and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이렇게 띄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1 하면서 손을 돌려. 1, 2, 3, 4, 5, 6 어깨를 돌려. 그 다음에 1, 2, 3 and 4. 그래서 side recover 나가신 것도 같이 연결해서 sway, sway, 1, 2, 3 and 4. 이렇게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재밌는 작품인지 지금부터 음악을 틀고 맞춰보시겠습니다.